오랜 시간 한 사람을 기다렸습니다.
하나 더하기 하나가 둘이 아닌 하나임을 알게 해준 사람.
행복은 악몽으로 변했습니다.
진짜 소름이 끼치더라고요. 인간은 왜 이럴 수가 있지?
무슨 일이죠?
상상도 못한 내 남편의 정체.
오빠가 그 한 말이 다 거짓말이잖아.
뭘 거짓말이야. 네가 그러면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건.
그냥 다 속인 거죠. 진심인 줄 알고 마음을 줬는데.
안녕하세요. 많으세요?
이게 뭐냐면
이 사람은 대체 누구일까요?
아, 벌써부터 불안불안하네요.
네, 시작 자체가.
이유 없이 몸이 아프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저기 검사를 하고 치료를 받아도 분명히 안 나오는 거죠. 피부가 바나나 껍질 찢어지듯이 이렇게 이렇게 찢어져요.
어?
무슨 일이에요?
아니, 어쩌다가.
이 정신과 상담으로도 안 돼요. 지금 이 정신적 고통. 육체적으로 와요.
시간이 지나도 몸은 낫질 않습니다.
이게 살아있는 건가 싶을 정도로 고통인데.
끝나지 않는 이 고통은 사 년 전 한 앱을 통해 시작됐습니다. 마흔을 앞두고 있던 하나 씨는 결혼 중매 앱을 처음 사용해봤습니다.
여러 메시지들이 엄청 왔는데 이상한 쪽지 같은 걸 주거나 말도 안 되는 허세를 부리거나 했는데 그 사람은 그냥 부담 없이 편하게 대화를 시도를 했고.
그렇게 메시지를 주고받던 두 사람. 하나 씨는 그를 직접 만나보기로 했습니다.
첫 인상이 좀 세다 그래야 되나? 얘는 통을 입었고, 아, 운동하는 뭐 약간 구비는.
구 씨는 첫 만남부터 명품들을 걸치고 있었다는데요.
뭐 외모는 좀 제 스타일은 아니지만 말은 의외로 너무 편하게 너무 잘하는 거예요.
한 달 뒤 연애를 시작한 두 사람. 구 씨는 알면 알수록 더 궁금해지는 남자였습니다.
막 무슨 이야기를 하다가 아, 나 법대 나왔어. 대학교 이렇게 해서.
오.
사업을 이제 시작한다고 했어요. 배달 대행을. 자기가 공동대표로. 그리고 나서 송도집을 자기가 소유하고 있다고.
구 씨는 법대 출신의 건실한 사업가이자 번듯한 집과 차를 가진 자산가였습니다.
대표로 있는 배달대행 사업으로 바쁜 와중에도 틈틈이 하나 씨의 일상을 행복으로 채워줬던 구 씨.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자기야 얼마 모아놨어? 이래가지고 제가 어, 왜? 했더니 아니 그냥 뭐 나도 결혼이라는 거 한번 해보고 싶어서 저는 이제 몸만 오라고. 그러고 나서 딱 사 일 후에 돈을 빌렸죠.
아,
공동대표랑 이제 완전히 틀어졌다고. 지분이 반반인데 반을 줘야 된다. 삼천만 원이 되게 급하게 필요한데 신용카드를 안 써서 천만 원밖에 안 된대. 그때 벤츠를 타고 있었어요. 급매로 팔면 일, 이천만 원을 손해보니까 너무 아깝다는 듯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카드론을 받아서 빌려주는 걸로 합의를 본 거죠.
아,
아, 대출 받아서.
구 씨의 능력이라면 당연히 금방 갚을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사업을 핑계로 대출도 요구하기 시작한 구 씨. 구 씨가 빌려간 돈과 카드값은 눈덩이처럼 불어났습니다.
아이고 정말.
돈을 안 갚으니까 계속 전세금을 뺄 수밖에 없었어요.
변제를 요구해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구 씨와 결혼까지 약속한 하나 씨는 더 이상 가만히 있을 수 없었습니다. 신혼집으로 약속한 구 씨의 집을 근저당 잡기로 했는데요.
그래요, 아파트.
그런데 등본상 소유주의 이름이 구 씨가 아니었습니다.
알고서 제가 난리가 났죠. 이거 뭐냐고. 아니 뭐야? 나한테 주소 제대로 알려준 거 맞냐고. 그랬더니
에휴, 미안해.
미안해?
그래, 내가 조금만 시간 달라고 했잖아. 형이 자기 그 이런저런 문제 때문에 좀 바꿔달라고 해서 바꾸려고 했었는데, 어, 못 바꿨어.
응.
저게 말이 됩니까?
뭔 소리야, 저게?
오빠니가 대체 어, 오빠랑 어떤 사이야?
나랑 같이 사업하고 했던 사람이야. 이번에 결혼식에도 와. 그러니까 일주일만 시간 주라고. 싹 다 정리하겠다고.
자신의 지인인 최 씨에게 명의 신탁을 했다는 구 씨. 그 증거로 최 씨에게 곧 십억 원을 상환받기로 했다는 공증 서류를 보여줬습니다.
아,
공증?
의심은 들었지만 거짓말도 그래도 감당이 되는 거짓말을
그렇죠.
예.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걸 할까? 이런 거짓말 할까? 저는 제 상식선에서 생각을 한 것 같아요. 뭔가 씌었다고 생각해요.
마지막으로 그의 말을 믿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평생을 약속한 두 사람.
아이고.
결혼, 결혼식도 했네요.
하지만 하나 씨는 뒤늦게 이상한 점을 발견했다는데요.
뭘까요?
등기부 등본과 공증 서류에 기재된 한 씨의 이름이 달랐던 겁니다.
어, 완환. 이 끝글자가 다른데요?
오빠 생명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응.
근데 어떻게 등기관으로 등기를 칠 수가 있어?
아니, 그것 때문에 걔도 모르고 있더라고.
법무사 나도 같이 가.
그냥 기다려, 조용히.
내가 지금까지 안 기다렸어? 이 건에 대해서 나도
아지라고 좀 내가 알아서 한다고 내일이니까.
어, 왜 역정을?
왜 화를 내요?
나 열, 나 돌, 나 지금 안 그래도 돌 것 같거든?
구 씨는 끝내 이 미스터리한 상황을 설명하지 못했습니다.
말이 안 되는 거니까요.
그대로 집을 나가버린 구 씨. 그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어? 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 공증인 사무소에 확인해 봤습니다.
이거 저희 소리 아니에요. 위조하신 것 같은데요.
아하.
네, 저희가 나간 문서가 아니에요.
하지만 최 씨는 두 사람의 결혼식에도 참석해 인사를 나눴다는데요.
최 씨 도대체 누구죠?
등기부 등본에 기재된 최동환 씨와 어렵게 연락이 닿았습니다.
씨 되시나요?
아, 저희 남편이에요.
어.
이천십육 년도에 저희가 네. 매매를 해가지고 지금까지 계속 그 집에 살고 있어요.
이라는 분이 혹시 아시는 분인가요?
아니요, 저희 모르는 분이고요. 결혼식 사진도 저희 남편이 아니더라고요, 사진을 보니까.
그러면 어? 저 사람 누굽니까?
결혼식에 참석했던 최동환 씨는 사실 이름이 비슷한 구 씨의 다른 지인이었습니다.
아...
다른 사람의 집을 자기 집이라고 한 거네요.
배달 대행 업체 공동대표로 있었다고 얘기를 했다던데 맞나요?
누가요?
그러니까 그 자...
어, 아니죠. 저는 단독 대표고 제 직원 그냥 분이었죠.
직원이요?
이야.
김 씨의 직원이었다는 배달기사 구 씨. 그는 김 씨에게도 돈을 요구했다는데요.
에?
송도 집이 있는데 이게 지금 안 팔리고 있는 상황이다. 현재 여자친구랑 네, 전셋집을 구해야 되니까 뭐 일부 금액이 좀 부족하다.
얼마를 빌려주셨어요?
어, 삼천만 원 빌렸습니다.
아이고.
빌린 돈을 갚지 않아 구 씨를 찾아갔다는 김 씨. 통장 내역까지 확인하며 구 씨를 추궁했습니다. 그의 독촉에 다음 날 바로 빌린 돈 삼천만 원을 갚았다는 구 씨.
아, 이 설마.
그런데 이날이 하나 씨에게 삼천만 원을 빌려간 그날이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연결되네요.
구 씨와 일한 적이 있는 사람들은 그를 이렇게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한 십팔 년, 십구 년도 신입 그때 배, 배달을 처음 하러 왔었어요. 다른 사업하다가 이쪽 배달 쪽에 돈이 된다고 해가지고 하러 한번 알아보러 왔다, 약간 이런 식으로. 뭐 사치, 사치 비스무리한 것도 했었고, 그리고 불법 도박 이런 것도 운영 같은 거 자기 사이트에 있다고 막 그런 식으로 얘기한 것도 있었고.
주문이 막 백 개, 이백 개 밀려가지고 막 기사 없어서 허덕이고 있는데 자기는 무슨 뭐 어디 빠지 놀러 가서 물놀이 하러 간다고 막 이러고.
맨날 놀러 다니고 술 마시고 다니고 관람지점 가고 도박이랑 유흥이랑 여자 막 이런 게.
아.
과연 어떤 것이 구 씨의 진짜 모습이었을까요? 그가 만든 거짓 프로필. 혹시 법대 출신이란 학력도 거짓말일까? 결혼식장에는 교수가 직접 보낸 축하 화환이 있었는데요.
어이?
저희가 행정실에 확인해 본 결과 행정실에서는 보낸 적이 없고 나도 특별히 보낸 기억이 없고요.
평소 하나 씨를 만날 때 명품 옷과 시계를 걸치고 나왔다는 구 씨.
이건 진짜일까요?
글쎄요.
구 씨가 착용했던 물건들을 감정해 봤습니다.
이 제품은 너무나도 명확한 가품이고요. 이런 디자인이 애초에 정품에서는 출시된 적도 없는 창조 가품입니다.
창조 가품이요?
동대문 시장 같은 곳에서 한 이만 원, 삼만 원 정도.
아, 이것도 가짜네요.
반팔 티셔츠 제품인데요. 여기 자수 디테일이 정품과 상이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어...
그의 분신과도 같았다던 고가의 명품 시계는 어떨까?
하나는 좀 그래도 진짜 아닐까요?
이 목함 케이스부터 정품에서는 존재하지 않는 구성품이고요.
아...
사실 뽑기기계 상품 이런 걸로 넣어놓는 정도 제품인지라 한 오만 원에서 십만 원 내외?
아...
아이고야.
하나 씨가 알던 구 씨의 모든 것이 가짜였습니다. 이 년간 그가 가져간 돈은 총 구천오백칠십여만 원.
아이고.
결국 하나 씨는 사기와 공문서 위조 혐의로 구 씨를 고발했습니다. 소송을 준비하던 중 구 씨에 대한 충격적인 비밀을 알게 됐다는 하나 씨.
이미 다 압류를 미리 해놓은 사람이 있는 거예요. 카드.
뭐죠?
구 씨는 이천십삼 년부터 이미 신용불량자였습니다. 그에게 압류를 신청한 또 다른 인물 조 씨. 그는 과연 누굴까?
어? 여기 양육비라고 적혀 있는데요?
예?
알고 보니 구 씨는 십오 년 넘게 양육비 일억 원가량을 미지급한 배드파더였습니다. 수소문 끝에 구 씨의 전처 조미영 씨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이야, 이야.
이천칠 년 이혼 후 자녀를 혼자 키워왔다는 미영 씨.
어, 스물한 살, 스물두 살. 아들이 스물두 살이고요. 딸이 스물한 살 연년생이에요. 애들 한 번 받고 그 이후에 끝이에요. 애들이 이제 전화하니까 그 다음부터 전화가 안 됐고 전화번호 바뀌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이혼을 했어도 양육비는
한 번도 없죠.
줘야죠.
아이고.
아, 얘는 완전히 잠수 탔구나.
통장에 얼마큼 돈이 있다든지 이런 것도 확인하신 게 있으세요?
있죠. 있는데 돈이 삼천구백 원, 이천 얼마, 뭐 돈이 거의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봐서는 다른 사람 명의로 썼겠고.
아휴.
미영 씨가 이혼한 이유도 구 씨의 거짓말 때문이었답니다.
처음부터 강습으로 집에 있다고 한 것도 거짓말이었고 또 우리 집에 들어와서 살았는데 아, 좀 무능력한 게 있고 또 거짓말하는 게 자꾸 드러나니까 이혼하게 됐죠.
이후에 어떻게 지낸다는 뭐 소문은 들으신 적은 없어요?
전혀. 아무런 소문 듣지 않았는데.
그런데 얼마 전 구 씨로부터 십오 년 만에 연락이 왔습니다.
네?
응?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네.
예, 저 시대시죠?
네.
아, 안녕하세요. 저 요.
어?
네요. 아, 잘 일단은 뭐 잘 지냈어요?
왜 자, 갑자기 존댓, 존댓말 하지 마. 불편하니까.
뭐 아, 언제 한번 보죠. 음, 네, 그 소송 때문에 좀 곤란한 일이 생겨가지고.
근데 그 소송이 어떤 건지는 알고 있어?
그 뭐 저기 양육비 지급 청구 소송이라고 하던데.
그러면은 양육비 청구된 금액을 나한테 해주겠다는 거야?
네.
어떻게 했다는 거야?
뭐, 문자로 남겨주시면 연락드릴게요.
이게 땡이에요.
이후 구 씨에게 연락은 오지 않았습니다.
어허.
뭐죠?
과연 구 씨는 하나 씨에게 진 빚과 밀린 양육비까지 다 갚을 수 있을까? 취재 결과 놀랍게도 구 씨는 현재 서울 일대 여러 곳에서 사업체를 운영 중이었는데요.
네?
전부 다른 사람의 명의를 빌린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구 씨는 지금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
하면서 여자친구를 사귀었더라고요. 어, 무슨 희예요. 뭐 차 사주고 뭐 그런 것 같은데.
요즘 뭐 잘 나간다는데 뭐 운종의 아파트에 살고 탄다는데요? 일억짜리 넘는 차 탄다는데?
최근 구 씨가 출퇴근하고 있다는 사무실을 찾아가 봤습니다. 퇴근 시간 무렵 아직까진 구 씨가 보이지 않는 상황. 그는 나타날까요?
어? 다른 차가 사무실을 가렸죠?
어?
맞지. 맞다.
어, 설마 이 사람이 구씨인가요?
이 남자, 구 씨가 맞습니다.
이 사람이...
아, 이 사람이군요.
그는 실제로 이곳에 출퇴근하고 있었습니다. 최근 고가의 차량을 타고 다닌다는 말도 사실이었습니다.
아, 빚은 안 갚고 저거 뭐 타고 다닙니까?
응, 들어갔어.
잠시 후
이 사람도 누굽니까?
어, 지금 차에 태우는 거죠?
구 씨는 그렇게 퇴근했습니다.
이야.
다음 날 다시 찾은 구 씨의 사무실.
아, 바로 보이네요.
그의 입장을 들어보기로 했습니다.
뭐라고 할지 궁금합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맞으세요?
네,
혹시 맞으세요? 저희 MBC 실화탐사대 팀에서 나왔는데요.
네네.
까지 여쭤보고 싶어가지고.
잠깐만요.
네.
여기요? 네.
혹시 혹시 알고 계신가요?
네네. 이게 뭐냐면 뭐 빌린 돈도 있지만 어, 사업을 하면서 빌려준 돈들이 회수가 안 된 돈들도 좀 있고, 그래서 그거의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변제를 한다고 얘기를 했어요.
네.
어?
저희가 듣기로는 씨한테 대 법대 졸업하셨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뭐 뭐냐 저기 연애 과정에서 제가 거짓말 좀 했어요.
아, 거짓말 하셨어요? 아, 그러면 그 송도에 아파트 있다고 하신 거는 어떻게?
그거는 제가 노코멘트 할게요. 네.
아, 노코멘트 하신다고요?
서류 가짜로
또 보여줬다는 얘기도 있던데.
아니, 그건 뭐 저도 사기를 당했고, 예.
누구한테 사기를 당하셨어요?
다 짜고 고스톱을 쳤더라고요. 음. 저 제 돈 좀 해킹하려고.
누구랑 누구랑?
짜고.
뭐 여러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 당하신 부분에 대해서 뭐 어떻게 조치를 취하신 게 있으세요?
그 사기
뭐 신고를 했다거나.
아, 그 사기를 쳤던 사람이 이제 뇌졸중으로 죽었어요.
네?
음, 뇌졸중으로 죽었다고.
뇌졸중으로 죽었다고요?
뭐요?
지금 하는 말들이 좀 이해가 되지 않죠?
횡설수설하는 것 같아요.
예.
사업체 운영하시면서 소득이 있으신 것 같은데.
저는 그냥 직원으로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저희가 조사해본 바로는 삼월 달에도 사장이라고 뭐 모임도 나가시고 했다고 들었는데 다른 대표분이 계신 거예요?
네. 만약 이렇게 돼서 잘리면 어떻게 해요?
하하.
구 씨는 정말 대표가 아닐까?
여기 혹시 대표님 계신가요?
잠깐 회사 돌리고 계시나요?
여기 대표님이 대표님 맞으시죠?
네.
왜 자꾸 거짓말을 하는 거죠?
지금 벌고 계신 수익은
다른 사람 이름
계좌로 들어가는 건가요?
그런 건 아니고요. 지금 뭐 그 돈 지금 모아서 주려고 이제 열심히 모아놓고 있어요.
라고 그분 앞으로도 양육비를 지급하지
않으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합의 됐어요.
합의가 됐다고요?
어떻게 합의가 됐어요?
제가 육 개월 안에 주기로 했어요.
씨한테 확인해봐도 될까요?
어, 확인해보세요. 네.
수차례 받지 않고 있다는 공소장을 구 씨에게 보여줬습니다.
공소장이 계속 반송된다고 해가지고 가져온 게 있거든요. 한번 확인해 보시겠어요?
꼼꼼히 잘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억울한 부분도 있죠.
어떤 점이 억울하세요, 혹시?
그런데 그런 부분을 다 이야기를 하고 그러면 뭐 막말로 저한테 사기쳤다 그래요. 그 사기친 돈을 줬겠죠. 저는 한 푼도 받아본 게 없어요. 저한테 이득 본 게 하나도 없어요.
근데 그건 사실이시잖아요.
네, 네.
그걸 본인이 다른 데 쓰신
그걸 안 받으신 건 아니죠?
내가 나 저는 그래요. 빨리 그냥 빨리 돈 주고 어, 뭐 제값 받고 빨리 끝냈으면 좋은 마음이에요. 음.
야, 참.
하나 씨에게 진 빚을 갚기 위해 나름의 노력을 하고 있다고 말하는 구 씨. 그런데 그를 만난 직후 전 아내 미영 씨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아니, 지금 방금 전에 전화가 왔었어요.
네.
사천만 원은 뭐 육 개월 안에 해결해주고 나머지는 그 이후에 얘기를 하세요.
네. 선생님한테는 육 개월 안에 다 갚겠다고.
거짓말이죠. 이제 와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
제작진한테 한 얘기랑 또 다르네요.
또 다른 피해자는 없는 걸까?
혹시 씨가 돈을 빌려주시거나 다른 금전적인 도움을 주신 게 있으실까요?
저 여기 직원이고요. 피해 보신 내용은 없으시다는 말씀이신 거죠? 모르는 일이고요. 아, 상당히 불쾌하네요, 지금.
구 씨에 대한 이야기는 더 들을 수 없었습니다. 여전히 거짓말 뒤에 숨어있는 구 씨. 그가 하는 어떤 말도 믿기 힘든 상황입니다.
지금 씨가 자신 명의로 재산이나 어떤 예금 계좌라는 걸 전혀 갖고 있지 않은 것으로 저희가 알고 있어서 어떤 상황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 건에서는 사기만이 아니고 공문서 위조까지도 이제 함께 포함이 되어 있어가지고 저희는 실형까지도 가능한 사건이라고 보고 있습니다.